아멘. 제2차 세계대전 유럽연합의 포로 수용소에서 거기서 이제 그 포로들을 이렇게 돌보는 의사들이 지어낸 병명 하나가 있습니다. 그 병명이 뭐냐면 가시철망병이라고 하는 병입니다. 아주 독특한 그런 병이었습니다. 그 포로 수용소에 수용되어져 있는 많은 포로들 가운데 삶의 의욕을 상실하고 날마다 우울한 모습으로, 그리고 이렇게 뭐 활동하기를 싫어하고 그냥 하루 종일 이렇게 누워 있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이제 속출을 하게 됐는데, 그분들을 분석을 하고 연구를 아무리 해도 도대체 이 병의 원인이 어디서 오는지를, 그리고 치료의 방법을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가시철망이 갇혀져 있다. 그래서 그때 의사들이 붙인 병명이 바로 저 가시철망병이라고 하는 병이었습니다. 그 포로들이 가시철망에 둘러싸여져 있으니까 거기서 오는 질병일 것이다 해서 저 병에 이름을 붙였어요. 근데 같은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참 묘하게도 어떤 사람들은 저 병에 걸리지 않은 거예요. 근데 특징적인 것은 저 가시철망병에 걸린 사람들은 하루 종일 투덜대고 불평하는 거예요. 아침부터 일어나서 뭐 하루 종일 누워있으면서도 불평하고 움직이면서도 불평하고 한순간도 가만히 있지를 않고 계속 입만 열면 투덜대고 불평하고. 근데 똑같은 환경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 병에 걸리지 않고 어떤 사람들은 그 병에 걸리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내린 결론이 바로 그겁니다. 가시철망만 바라보는 사람은 저 병에 걸렸고, 왜냐하면 자기가 가시철망 속에 지금 갇혀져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철저하게 생각과 마음이 갇혀져 있는 사람들은 저 병에 걸렸고, 또 하나 같은 포로로 거기에 갇혀져 있지만은 가시철망 너머를 바라본 사람, 그 너머에 아름다운 산이 있고 그 너머에 꽃이 있고 그것을 바라본 사람은 저 병에 걸리지 않더라 이 말입니다. 러시아의 속담 가운데 참 멋진 속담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생애는 끝없는 뭐예요? 희망이고, 그분이 없다면 끝없는 뭐예요? 절망이다. 참 오늘 새벽은요, 기가 막힌 한국 역사의 새벽을 맞이하는 것 같습니다. 3년 동안 가라앉았던 그 세월호가 떠올라서 오늘 이제 드디어 육지를 향하여 항해를 하는 그런 날이 바로 오늘이고, 또 한국 역사상 최초로 전직 대통령이 구치소에 수감이 되는, 그래서 참 오늘 이 새벽은 묘한 감정을 가지게 하는 그런 새벽을 우리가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우리 앞에 있는 가시철망만 보지 말고, 왜? 그것만 보면 가시철망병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믿음으로 그 너머를 바라보고 가시철망 너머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하나님이 결코 우리 민족 버리지 아니하실 줄로 믿어요. 이 고난을 헤쳐서 우리 이것을 통해서 한 단계 투명한 나라로 전 세계 역사 앞에 코리아 하면 이제는 고개를 끄덕일 만한 그런 나라로, 한류를 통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젊은이들에게 너무 꿈을 심어주었던 한국이잖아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폐허가 된 그 나라를 이렇게 멋지게 아름답게 건설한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잖아요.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이제는 호주머니를 열어서 원조를 할 수 있는 그런, 다른 나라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나라로 하나님이 이만큼 붙들어 주시고 이만큼 성장시켜 주시고 이만큼 하나님 축복하신 줄로 믿어요. 그러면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끝없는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이라고 하는 이 가시철망 그 속에 우리가 갇히지 말고 그 너머를 바라보면서, 바로 하나님의 계시록을 주시는 이유도 바로 그거예요. 그 당시에 성도들이 너무 고난과 고통과 절망의 가시철망 속에 갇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너머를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오늘 이 계시록 20장의 말씀은 참 독특한 내용을 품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섯 번째 인이 떼어졌을 때 그 앞에 여섯 번째 인이 공개가 되면서 이 지구상에 엄청난 대환란과 재앙이 임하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갑자기 해가 검게 변해버리고 달이 핏빛으로 변해버리고, 그러면서 하늘에 있는 별들이 땅으로 톡톡톡 떨어지게 되고 하늘이 종이짝처럼 막 말려지기 시작을 하고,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고관대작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막 여기저기 막 피해 다니기 시작을 하고, 이제 그런 모습이 계시록 6장 끝부분에 기록이 되어져 있잖아요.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마지막 절에 그렇게 탄식합니다. 이 큰 대환란의 날에 누가 견딜 수 있습니까? 이제 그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답변이 계시록 7장입니다. 그 7장이 유명한 14만 4천 명. 이스라엘의 지파 가운데 12,000명씩에서 12지파 14만 4천 명. 그리고 신약시대에 와서 숫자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무리들, 그들은 흰 옷을 입고 있었고 손에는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있었고, 그것이 하나님의 답이었어요. 이 환난 속에서 누가 견디고 누가 이길 수 있는가? 하나님의 사람들은 괜찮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지키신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그게 계시록 7장이거든요.
이 계시록 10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섯 번째 나팔까지 불었어요. 여섯 번째 나팔이 불어지면서 기마병 2억이 쏟아져 나옵니다. 2억의 기마병이 쏟아 나와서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의 3분의 1을 전부 다 죽입니다. 그런 대환란 속에서, 대재앙 속에서 스스로가 그런 질문을 던집니다. 누가 여기서 서바이벌을 할 수 있을까? 누가 여기에서 견디고 누가 여기에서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이 계시록 10장과 11장입니다. 10장에는 두 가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째는 힘센 천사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천사의 손에는 작은 책이 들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1장으로 가면은 두 증인, 두 감람나무, 두 촛대라고 하는 것이 11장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 이 10장에서 이제 기록되어져 있는 힘센 천사, 아주 힘이 강한 천사, 그렇게 소개가 되어져 있잖아요. 그 힘센 천사가 바로 누구일까? 한번 1절을 같이 한번 들어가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1절을 보시면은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뭘 입고 와요? 구름을 입고 옵니다. 지금 여기서 힘센 천사를 어떻게 해석해 내겠는가, 이것도 이제 풀어야 될 숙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많은 해석을, 다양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여기 10장에서 기록이 되고 있는 힘센 천사는 예수 그리스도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를 몇 가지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이제 1절에 보시면은 힘센 천사가 어디에서 내려오시느냐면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그 이야기는 땅의 존재가 아니다 그 말이죠. 그러면 하늘의 존재, 거룩한 성품을 지닌 존재로 이 땅에 오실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여기에 힘센 천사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로 여기 힘센 천사가 구름에 쌓여서 옵니다. 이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 스크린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시편 97편 2절을 보시면 구름과 흑암이 그에게 둘렸고 의와 공평이 그 보좌의 기초로다. 그 다음에 마가복음 13장 26절, 그때에 인자가 뭘 타고 와요? 구름을 타고 와요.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이게 이제 구름으로 지금 힘센 천사가 지금 오고 계시잖아요. 그 구름이 바로 무엇을 의미할까? 누가 이 땅에 임재할 때 구름이 등장하느냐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임재할 때. 이제 그걸 말합니다. 두 번째는 머리 위에 무지개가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죠. 근데 그 무지개는 창세기 9장에 보시면 노아의 홍수, 약속으로 하나님이 주신 게 무지개예요.
그 다음에 얼굴은 해처럼 빛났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해는 계시록 1장 16절에 보시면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를 하면서 그렇게 소개를 하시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마태 17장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을까요? 저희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 변화산에서의 예수 그리스도의 변화의 모습. 그러니까 얼굴이 해같이 빛났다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그런 묘사거든요. 그 다음에 발은 불기둥 같았다고 그랬어요. 불기둥 같은 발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것은 계시록 1장 15절입니다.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된 빛난 주석과 같다. 이제 그거하고 발이 불기둥 같다, 그와 같은 그런 묘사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한쪽 발은 바다를 밟고 있고 오른발은 왼발은 땅을 지금 밟고 있어요. 그 이야기는 바로 세상의 주권을 가지고 있는 분이 힘센 천사이다, 그 이야기예요. 그러면 세상의 주권을 가지고 있는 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다, 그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그의 목소리는 사자처럼 부르짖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모스 3장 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으셔요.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니까 사자처럼 울부짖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 결론적으로 여기 쭉 1절에서 6절까지 힘센 천사에 대한 모습을 쭉 이렇게 우리에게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 결국 이 힘센 천사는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섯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면서 2억의 기마병이 쏟아져 나와서 사람 3분의 1을 죽이는 그 속에서 누가 거기에서 살아날 수 있겠는가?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답으로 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7장에서 말씀을 하시고 있는 숫자를 헤아릴 수 없는 큰 무리를 하나님이 표현하시고 하나님이 등장시켜 주신 것처럼 10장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지켜준다 이 말이에요. 그럼 보세요. 이 계시록에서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그 당시에 고난과 핍박 속에 있는 성도들이 얼마나 큰 희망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우리가 살 수 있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견딜 수 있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 고난도 끝날 때가 있구나. 그러면서 이 계시록을 읽으면서 희망을 가지고 다시 한번 꿈을 가지고.
일제시대에 가장 많이 읽었던 성경이 계시록이었습니다. 왜요? 역사적으로 너무 힘들었어요. 어두운 그런 역사의 그 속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희망을 가지면서 읽었던 성경이 계시록이에요. 여러분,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고난과 고통의 현장에서 가장 많이 하나님께서 위로와 소망을 주었던 말씀은 계시록이에요. 그 말씀 읽으며 다시 한번 역사를 들여다보았고, 그 말씀 읽으면서 다시 한번 희망을 가지게 됐고 그런 거예요. 바로 계시록 10장 1절에서 6절도 바로 그거예요. 힘센 천사로 이 세상에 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이 시대의 희망이고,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살면 하나님이 우리 도와주시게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그래요. 그러니까 가시철망이 둘러싸여 있는 그 속에서 그 너머를 볼 수 있는 사람은 믿음이 없이는 그 너머를 볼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힘센 천사의 손에 뭐가 있느냐면 작은 책이 들려져 있습니다. 작은 책이 들려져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자, 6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세세토록 살아계신 분, 그분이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죠. 그 다음에 하늘, 땅, 바다, 그리고 그 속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예요? 창조주 하나님이잖아요. 지금 여기에 하나님을 가르쳐 지금 맹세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지금 맹세를 하는 거예요. 그 맹세의 내용은 바로 뭐냐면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그 말씀은 바로 7절입니다. 7절의 내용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다. 이것이 delay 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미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 구체적인 내용이 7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뭐예요? 그 비밀이 어떻게 돼요? 이루어지리라. 이것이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계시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여러분, 이 계시의 말씀은 역사적으로 그리고 앞으로도 이루어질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마지막 약속의 클라이막스가 바로 뭐냐면 아멘, 바로 그거예요. 2000년 전 로마라고 하는 제국 속에서 역사적으로 이 계시록의 말씀을 풀어가는 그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 속에서 이 계시록에서 등장하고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상징적인 그런 인물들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됐고, 그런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루어지는 계시 말씀의 마지막 결정적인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이에요. 왜? 주님이 오셔야 모든 역사는 제자리를 찾아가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3절을 보시면 또 하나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있습니다. 거기 이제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은 소리가 나잖아요. 근데 외칠 때 큰 우레가 그 소리를 내면서 말을 합니다. 여기 우레는 썬더, 천둥입니다. 그러니까 일곱의 천둥 소리가 막 나는 거예요. 그 천둥 소리를 통해서 뭔가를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4절에 보시면 그 말을 듣고 요한이 막 기록을 하려고 합니다. 기록을 하려고 막 그렇게 하니까 하늘에서 다시 음성이 나서 말씀을 하시죠. 그 말하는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자, 여러분, 이 계시록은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만 요한을 통해서 기록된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것은 기록되지 않았어요. 또 하나, 여기 기록하지 말라 그 이야기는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외에는 우리가 모릅니다. 말씀하지도 않았는데 그것을 다 아는 것처럼 말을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인봉하라, 그것을 봉투에 담아서 그것을 완전히 밀봉하라, 그 말 아닙니까? 그것은 하나님 외에는 모른다, 그 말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내가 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정신병자이거나 아니면 이단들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가르쳐 주신 것 외에는 우리는 모르는 것이 정상입니다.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가서 다 그걸 하나님에게 직접 물어봐 가지고 하나님이 가르쳐 줬다는 거예요. 지금 역사적으로 지금 전 세계 속에 쫙 흐르고 있는 운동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신사도 운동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성경에 사도들이 나오잖아요. 그 사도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복음서를 썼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다 바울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자신을 사도로 하나님께서 쓰셔서 그 당시 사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주어서 기록하게 하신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계시를 직통으로 준다는 거예요. 그게 신사도주의 운동의 핵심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게 얼마나 위험한 발상인지 몰라요. 성경은 이미 완성됐어요.
그래서 마지막 계시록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기에 말씀에 더하거나 빼거나 그렇게 하면 내가 그래 이름을 생명록에서 빼버릴 것이다. 무슨 얘기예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도록 더 이상 계시적인 말씀의 사건이 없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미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은 성경에 다 담아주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을 통해서 주시는 거예요. 성경 외에 어떤 음성을 듣는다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무척 조심해야 할 문제입니다. 뭐 이렇게 자꾸 들으려고 하면 들리긴 들려요. 뭐가? 마귀와 사탄의 소리가 들려. 이상한 소리 참 많이 들려요. 어떤 사람 같이 저하고 전화 통화하면서 그래요. 목사님 들려요. 한쪽으로는 나하고 이야기하면서 한쪽으로는 막 다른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이 들려요? 그랬더니 아, 희한한 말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지금 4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대로 하나님이 기록하지 말라, 그건 모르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일곱 이 천둥 소리의 내용이 뭔가 몰라야 정상이라 이 말이. 왜? 하나님이 기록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8절 이하에 보시면은 8절에서 11절까지 두 번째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바로 그 힘센 천사 예수님의 오른손에 작은 책이 하나 있었잖아요. 그 작은 책을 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9절에 보세요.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두루마리는 책입니다. 스크롤, 두루마리 책. 그것을 달라고 한 천사가 이르되 어떻게 해요? 갖다가 어떻게 해라. 우리말 번역이 참 실감 있게 했습니다. 원래 번역은 그냥 가져가라 그리고 먹어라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갖다 먹어 버려라, 아주 실감 있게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작은 책을 주시면서 가져가라 그리고 가지고 보관하지 말라, 그렇게 보관하고 있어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걸 가져다가 어떻게 하라고요? 먹어버리라 이거예요. 여러분, 먹어버려라 그 이야기는 바로 뭐예요? 먹으면 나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음식을 차려놓은 것을 보고 그것을 생각한다고 배가 부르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음식이구나 인식한다고 내 거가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음식은 먹어야 내 거예요. 잡수셔야 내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 갖다 먹어 버려라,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연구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갖다가 내 삶을 통해서 그대로 삶으로 드러내 버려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 배는 무척 탈 것이다. 그러나 그 배는 쓰디쓸 것이다. 여기 이제 갖다 먹어버려라. 이게요, 에스겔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겔 2장 8절에 보시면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어떻게 해라? 먹으라. 에스겔에게 하나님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에스겔이 그걸 갖다가 먹었어요. 먹으니까 에스겔 3장 3절입니다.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처럼 달다. 먹을 때는 너무 달아요. 여러분, 이 새벽에 계시의 말씀을 듣는 이 말씀이 달았으면 좋겠어요. 새벽에 잠을 깨우고 오셔서 이 계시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설교의 말씀이 정말 꿀송이처럼 또 이렇게 달게 설교를 또 해야 할 책임이 저한테 있죠. 근데 달게 먹어야 될 책임도 여러분한테 있어. 그냥 입도 벌리지 않고 먹여주세요. 그러면 누가 먹여줘요? 벌려서 내가 맛있게 먹어야지. 그런 것처럼 설교도 내가 맛있게 먹으면 그 말씀이 맛있는 거예요. 근데 같은 반찬 놓았는데 인상 팍 쓰면서 이것도 밥이라고 줬냐? 그러면서 깔짝대고 있으면 주었던 밥도 뺏어오고 싶은 거예요. 그러지 말고 말씀을 먹을 때는 달게 먹는 게 좋아요. 에스겔이 그랬다 이 말이에요. 또 하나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레미야 15장 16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라. 여기 먹었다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은 잡수시는 거예요. 말씀 그냥 생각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말씀 그냥 아멘하고 잡수시는 거예요. 아멘하고 잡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내가 먹을 때 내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내가 맛있게 먹을 때 그 말씀이 우리 영혼을 행복하게 하고 우리 삶을 희망으로 이끌어가고, 그래서 결국 이 말씀이 우리의 희망이에요. 시편 119편 103절 말씀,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무엇보다 달아요? 꿀보다 달아요. 이게 먹을 때는 너무 달다 이 말이에요. 단맛이 날 정도로. 그러니까 말씀의 맛이 우리들이 듣고 먹을 때는 너무 단맛이 나는데 그 다음에 그 말씀대로 살 때는 쓴맛이라 그 말이에요. 쓴맛이 난다 하더라도 말씀대로 살아야 희망이 있어요. 교회가 말씀대로 운영이 되고 교회가 말씀대로 움직이려고 그래야 그 교회가 희망이 있는 거예요. 성도가 그 말씀을 단맛으로 받아 먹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너무 써요.
여러분, 양심 지키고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쓰디쓴 겁니까? 거짓말 안 하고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쓰디쓴 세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산다고 하는 것은 결코 달짝지근하지 않습니다. 쓰디쓴 거예요. 그래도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래야 거기에 역사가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그래야 거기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목사님, 제가 메시지라고 하는 성경 이 소리 조금만 키워줬으면 좋겠네. 제 모니터 소리 조금만 키워줘봐요. 유진 피터슨 목사님 제가 잠깐 많이 소개하잖아요. 메시지라고 하는 성경을 번역한 분이에요. 그분이 쓴 책 가운데 이 책을 먹으라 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먹어라. 근데 그 책이 바로 뭐냐면 성경이죠. 사실 성경을 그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이 책을 먹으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면 우리가 먹는 것이 바로 우리 자신이 된다. 영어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We are what we eat. We are 라고. 우리가 존재한다. What we eat. 우리가 먹는 것, 그것이 we are, 바로 우리다. 그 이야기. 다시 말해서 내가 뭘 먹느냐, 그것이 바로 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계속 우리가 먹으면서 그 말씀을 먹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 자체가 쓰디쓰지만 그래도 그 말씀대로 하려고 하는 그것이 바로 나라고 하는 거예요. 2차 대전 이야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2차 대전 그 당시입니다. 잠수함 하나가 작전을 마치고 본부로 들어가다가 고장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배 바다 밑으로 가라앉게 됐죠. 그래서 그 잠수함에 있는 사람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특수 구조 대원이 잠수함으로 접근을 했죠. 그래서 이 잠수함 뚜껑 위에까지 접근을 해서 거기서 안에 있는 사람하고 서로 대화를 해야 되는데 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모르스 부호로 이렇게 대화를 합니다. 대화를 해서 뚜두두두 뚜두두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모르스 부호를 이렇게 쳤겠죠. 그 내용이 바로 뭐냐면, 이제 그래서 당신들 거기 있느냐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처음에 해서 살아있느냐 뭐 반응을 보여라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모르스 부호를 주고받았겠죠. 근데 그 안에서 그 살아있는 사람, 그 군인이 무슨 신호를 보내느냐면 아직도 희망이 있는가, 그렇게 이제 모르스 부호를 보냅니다. Is there hope? 아니 희망이 있는가? 거기 갇힌 사람들은 절망이잖아요. 내가 여기서 끄집어낼 수 있어. 내가 살아날 수 있어. 마치 가시철망에 둘러싸여져 있는 포로들처럼 똑같은 심정 아니겠습니까? 그런 속에서 Is there hope? 희망이 있는가? 가능성이 있는가? 살아날 수 있는 희망이 있는가? 그렇게 이제 모르스 부호를 이렇게 보내니까 위에서 대답을 하기를 Yes, there is hope. 그래, 희망이 있다.
그래요. 우리는 계시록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희망이 있습니까? 그래, 희망이 있지. 하나님, 우리 인생은 앞으로 어떻게 펼쳐지게 될 것입니까? 우리 인생의 미래가 가능성이 있습니까? 그래, 가능성이 있지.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 그래서 계시록의 말씀이 자꾸 이렇게 사이클을 가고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일어나는 그 재앙과 밖에 환난을 말씀을 하시다가 다시 하늘을 이야기하고, 다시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다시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다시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패턴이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요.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희망이 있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희망이 있고. Yes, there is hope. 그래요. 거기에 희망이 있습니다. 영어 한마디 시간. Yes. 다시 한번 Yes. 오른손으로 위에서 아래로 당기는 거예요. 밑에서 위로 치받는 것이 아니라. Yes, there is hope. 다시 한번 Yes, there is hope. 발음 good.